안녕하세요, 콘팔이에요! 아, 저희가 또 오늘 재밌는 경험 하러 왔는데요. 일주일 전에 미션지를 전달받지 않았습니까?
뭐야?
어? 이야.
<laughs> 뭐 하는 거예요?
일주일 후 정자왕을 뽑겠습니다.
정자왕을 뽑겠습니다.
정자왕을 뽑겠습니다.
단단히 준비해주세요.
단단히 준비해주세요.
단단히 준비하는 게 무슨 말이에요? 단단하게 하라는 얘기인가?
정자왕을 <laughs> 어떻게 뽑는다는 거예요?
정자왕을 뽑겠다는 거예요? 제 정자를 뽑겠다는 거예요? 또 정자왕 컨테스트를 준비를 하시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일상생활 속에서 했던 정도 그냥 유지했어요.
체온이 중요해요.
팬티 안 입으셨구나.
입었어요.
아, 저 같은 경우는 또 기문화를 믿는 편이기 때문에.
기문화를 언제부터 믿었어요? <laughs> 준비를 많이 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럼 한번 보고 올까요?
평상시에도 마늘을 즐겨 먹습니다. 방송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별명이 매드복 관리기거든요.
그만 드시면 안 돼요?
음.
<laughs> 냄새가 너무 나는데.
세종대왕께서 십팔 남 사 년을 생산하셨던 그 비결 중에 비결, 우랑에 있다고 찾았습니다. 소의 고환, 소의 생식기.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짜잔! 저의 비장의 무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게 핵심입니다. 이거 하나면 정력왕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새벽 다섯 시입니다. 평소보다 되게 빨리 일어나게 된 이유는 몽정을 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팬티를 입고 잤기 때문입니다. 정령왕은 내꺼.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 팬티를 일주일 동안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비장의 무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온도를 삼 도 정도 낮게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내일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지금 너무너무 추워요. 폭력하거나 이런 분들은 없겠죠?
예, 되돌리기 스물네 번입니다. 오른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돌리겠습니다.
이거 한겨울에 도저히 할 짓이 아니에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정자에 도움 하나도 안 됩니다. 제 거 다 얼어버린 것 같은데.
자, 허리가 시원해지고.
일산의 정기를 몸에 품은 만큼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대박이네. 또 마늘을 어마어마하게 드셨네.
아니, 그건 민폐 아닙니까, 솔직히.
그러니까. 또 고환을 먹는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제가 그냥 블라인드로 먹었을 때는 사실 도가니인 줄 알았어요.
아, 도가니.
곤약과 닭똥집의 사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단단한 거. 아. 기체조도 열심히 따라해봤는데 기는 좀 받은 것 같아요.
동네에서 신고가 왔대요. 꼴 보기 싫다고.
지금도 입고 계시네?
지금은 풀팬티로 두 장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갈아입어야 돼요.
원래는 병원에 가가지고 정자를 테스트를 했었는데 요즘은 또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된대요. 키트가 모바일로 막 있어가지고 정자를 테스트 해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다 뭔가요?
여기에다가 저희의 아기들이 넘칠 수가 있으니까.
설마
아, 그 조절을 다 가능하니까요. 우리.
이게 조절이 가능해요?
네, 그럼요. 우리 프로페셔널. 오늘은 친구들 조금만 출동.
아기들 보는데 도움되는 것들 좀 준비를 하셨나요?
아니, 저희 프로들은 또 낙엽을 보면서도 가능합니다.
아! 에어팟까지. 네. 자, 이제 그러면 한번 저희 다 같이 각자의 밀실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아, 참, 참 민망하네요. 이 방송국 놈들. 네, 가시죠.
잘 다녀오겠습니다. 설마 제가 일 등인가요? 아, 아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왜 저 혼자죠? <laughs> 어쩌다 보니 제가 일 등으로 나왔는데 이건 절대 뭐 조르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책임감이 있어서 좀 먼저 나와서 지금 진행을 하려다가 보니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른 출연자분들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제 누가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 자리로 가세요. 예, 예. 아, 예, 예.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이고, 만지지 네, 네, 만지지 아, 저는 왼손.
아, 미안합니다. 예, 예. 왼손으로 악수를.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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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아, 그거 놓고 나왔어야지.
아, 이거 언제 드려요? 어디다 놓고 나와요? 저 들고 나왔어요.
아, 놓고 놓고 나왔어요, 빨리.
아, 놓고 나. 아, 씨. 아니, 소중한 친구들.
너도 오는, 오는데?
안녕하십니까. 타양살이가 너무 힘드네요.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자를 빼고 온 건지 영혼을 빼고 온 건지 모르겠네요.
화장실에 들어가는 순간 중학교 때 추억이 갑자기 생각나면서 마치 변을 보러 가는 것처럼 오늘 변을 당했다.
아, 맞지. 비님은 또 어디에 갇히셨어요?
이름 모를 구석진 방에 너무 구석져서 엘티이가 잘 안 터지더라고요. 로딩이 칠 분이 걸렸어요. 이거는 외국인에 대한 어떤 인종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타양살이는 이렇게 힘든 거랍니다.
저희 스태프분께서 제 거를 이제 요 기계에다가 잘 담아 오셨는데요.
극한 직업이죠.
분석 시작.
오! 야, 이거 상황님이랑 비슷한데 친구들이 되게 분주해, 짧고.
아... 정자의 상태가 나왔습니다. 종합 등급 good!
수미양가 중에 우 정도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랭킹 등록
일산 흑염룡 <laughs> 몇이죠?
구백칠십이. 오천만 명 중에 구백칠십이다.
삼세가 저거든요.
참새가 님이라고요? 네. 등급 너무 만족합니다.
저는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전 개수보다는 질로 승부하겠다.
아, 주한님 것도 한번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활동성으로 가겠다. 자, 이번엔 제가 가겠습니다. 오! 이 친구도 엄청 빠른데요? 지금 거의 우사인 볼트인데?
아!
오!
딱 제가 예상한 대로 나왔죠?
오히려 개수도 상랑님보다 많고 활동성도 좋고.
구천팔백만에 아, 상당히 유감입니다. 자, 랭킹 한번 보겠습니다.
육백오십오 위.
제 앞에 있는 육백오십사 명의 남성들에게 존경을 바칩니다.
제가 땅콩 파파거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참가자 비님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륙의 희망.
오, 뭐야? 꽤 많은데?
근데 왜 이렇게 아, 안 움직여? 아니, 죽었어요. 근데 이거 너무 떨린다. <laughs>
결과 나왔습니다. 이야.
개수 오천만, 활동성 구십육 점 이 퍼센트. 자, 이제 빈님까지 랭킹을 등록을 하면 순위가 나오게 돼요.
일단 상랑님은 떨어지셨고 최종 우승자는
와! 예!
저녁에 복분자 사주시면 안 돼요?
상랑님 어디 갔습니까?
또, 또 하러 간 거 아니에요?
어, 이거 뭐예요?
딴따다. 정자왕 김주환 콩파리님 일 등 된 소감.
앞으로는 저를 캐스팅하지 말아주십시오. 약간 반칙하는 느낌?
아.
호날두가 한국 대표팀에 있는 느낌? 기대가 되네요. 네네. 자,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앞으로 저를 캐스팅하지 말아주십시오. 오리지널 픽. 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사회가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지만 승자 독식 사회 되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저는 사회주의입니다.
우리 꼴찌를 위한 선물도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야, 이게 더 좋아 보여.
박수로 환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와!
이거 근데 이거 쓸 수 있는 거예요?
정력에 좋은 음식 드시라고 십만 원을 지원해 드립니다. 아, 아, 오늘 정자왕 테스트 탈도 많고 재미도 있었는데 다음엔 좀 더 재밌는 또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뿡! 야, 요게
자, 비님 드세요, 꼬리.
아우, 이렇게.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저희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아, 별 말씀. 갑시다. 이역마리 위에. 아우.
아우.